오늘의 말씀은 시편 오십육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말씀을 묵상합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큰 은혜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유력한 사람을 내 편으로 두면 든든해 합니다. 하지만 사람과의 관계는 언제든 끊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구원받은 백성을 영원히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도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내 편이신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세상에서 내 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든든하게 내 편이 되어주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가는 길에서 실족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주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